자, 옷을 전체적으로 뒤집어서 마지막 바느질 상태를 점검을 하십니다. 옷걸이에 걸으셔서 길이, 폭, 바느질 상태 모두 확인하십니다. 혹시 안감이 무거운 분들은 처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다 됐으면 소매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초보이신 분들은 소매를 이렇게 펼쳐 놓고 방향을 표시합니다. 얘 둘이 짝지, 얘가 뒷판이 되고 요쪽이 앞판 쪽 소매가 될 겁니다. 앞판 쪽 소매. 어느 쪽이든 한 곳만 표시해 놓으십니다. 소매에 창구멍이 있었습니다. 창구멍으로 손을 쑥 집어넣으셔서 소매 끝까지, 소매 뿌리까지 오십니다. 그리고 한쪽을 잡으시고 여기 서로 맞붙이겠다 한 부분, 이 부분을 잡으십니다. 주먹으로 잡으시고 창구멍을 통해서 꺼내 주십니다. 자, 그 다음 같은 방향 표시 보이시죠? 안감을 이렇게 뒤집으십니다. 그러면 여기 안감이 겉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뒤집으십니다. 겉감의 소매를 구멍을 내셔서 요 안으로 집어넣으십니다. 그러면 여기 같은 방향과 같은 방향이 서로 만나게 되죠. 여기서 시접 끝 잡으시고 여기 소매 끝 서로 재봉을 할 수 있게끔 여기도 잡으십니다.
그래서 핀을 꽂아 주시고, 자, 그러면 미싱에서 요렇게 요렇게 돌아가면서 재봉을 하시면 됩니다. 이 막 몸을 막 돌려야 되기 때문에 힘들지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쪽에도 소매가 있었죠. 창구멍으로 한쪽 소매 나와 있지만 다른 소매도 이렇게 넣으셔서 여기와 같은 방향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같은 방향, 같은 방향 꺼내십니다. 꺼내주시고 이 소매 끝을 안감을 뒤집어서 겉감의 소매 안으로 넣으시고 포인트를 잡아서 뺑뺑이를 돌려가시면 됩니다. 요 소매는 요거 잡는 거, 요게 제일 키포인트입니다. 소매를 연결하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소매 안쪽으로 겉감을 넣어 주기로 했으니까 그 분량만큼 쭉 빼놓으십니다. 이제 소매의 원래 완성 모양으로 만들어 놓으시는 거죠. 이만큼이 소매다 확인을 해서 길이가 맞는지 바느질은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이 옷은 외곽선으로 해서 상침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안쪽에서 뭐 코트나 자켓이나 모두 마찬가지니까 요 카라선을 한번 가름솔 해서 씻어 놓겠습니다. 요거는 불룩한 그런 패턴이니까 옷이니까 굳이 가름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어느 쪽이든지 시접을 보내서 안쪽에서 시침을 합니다. 뒤집으셔야 될 겁니다. 초보님들은 그냥 조금 꺼내서 할 수는 없으실 거고, 요 소매의 창구멍을 통해서 모두 뒤집어서 여기 선을 따라 카라를 시침을 하시고, 다시 뒤집겠습니다. 자, 뒤집어서 본래의 겉으로 꺼내놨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지금 마무리가 아닙니다. 창구멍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 놓으시고, 이번에는 어깨와 여기 이제 목선은 고정이 되어 있죠. 그러면 창구멍으로 손을 넣어서 요 어깨점과 겨드랑이 점을 한 땀씩 떠놓습니다. 암홀을 삥 둘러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요 어깨 일부분, 겨드랑이 쪽 일부분 하실 때 어깨는 그냥 이으시면 되는데 겨드랑이 쪽에는 이 옆선이 있었습니다. 옆선을 잡으실 때 이렇게 창구멍으로 잡으실 수 있죠. 그러면 이 부분이 겉감의 암홀 제일 밑쪽이고 여기가 소매 안감의 암홀 제일 아래쪽이란 말입니다. 원래는 1대1로 해야 맞겠지만 안감을 1, 2cm 위로 올려주십니다. 이때 실고리를 하셔도 되는데 이 옷은 안감이 우리가 단을 올려 가지고 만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코트는 1, 2cm, 자켓은 1, 2cm 뭐 그 실고리를 해서 유동성 있게 만들어 준다면 얘는 일부러 안감을 겉감 대비 소매 쪽으로 1, 2cm 올려서 고정을 해 주십니다. 그래야 옆선에 안감 처짐을 막을 수 있는 겁니다. 소매 쪽에는 여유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소매의 활동 여유분을 이 상태에서 주는 거죠. 시접끼리 고정을 했습니다. 일부러 안감에 이 부분을 고정할 때 요만큼 올려서 합니다. 뭐 여기 처짐 사항에 따라서 1, 2cm 수준 안에서 해주시고, 어깨는 여기 어깨, 여기 어깨죠. 그냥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요 어깨는 한 땀 안 하고 약간 느슨하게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둘이가 분리만 되지 않게, 분리되지 않게만 해주셔도 되기 때문에 얘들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옆선 부위만 주의하셔서 두 개가 안감이 조금 위로 올라가도록 차등을 주시면 됩니다. 자, 자켓이나 잠바나 안감을 넣는 옷들은 이런 후작업이 더 많이 칩니다. 그러면 여기 고정이 되었고, 제가 지금 양쪽을 당기고 있는데 서로 고정이 되었고, 옆선도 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양쪽에 다 해주십시오. 그거 다 끝나고 나시면 앞선을 펼쳐서 안단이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게끔, 예를 들어 시침핀 작업이나 이렇게 구멍을 뚫었을 때 표시가 안 나는 원단일 경우에는 시침핀을 하셔도 되고, 근데 시침핀은 손에 찔리죠. 얘를 얼금설금하게 시침을 해 놓으십시오. 나중에 이제 그 스냅을 달 때 우리가 얘는 상침을 하지 않는 옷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스냅을 달 때 구멍을 내게 되죠. 그 구멍이 서로 미끄러져서 어긋날 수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확인을 하랬습니다. 원단이 바늘 구멍이나 이런 구멍이 생겼을 때 원상 회복이 되는 원단인지 아닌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그 덕다운 같은 경우 뭐 우리가 그런 거를 쓸 일은 잘 없지만 그런 원단인데 구멍을 내놨다, 바늘 구멍 내놨다 이러면은 절단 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시침을 해서 이 자리를 잡아 주시기 바랍니다.